입니다. 그냥 뭐 내일이 크리스마스잖아. 그래서 크리스마스 뭐 특집으로 뭐 몇 개 한번 사봤는데요. 네, 세 개를 사봤는데 5,000원어치입니다. 네, 이거 아시죠? 텐카이나이트. 네, 이거 브레이븐이죠? 브레이븐 짝퉁인데 브레이븐 짝퉁도 거기에 였습니다. 이건 제가 가지려고 샀고요. 네, 이거는 케로로 피규어입니다. 아주 괜찮죠? 지고 뭐 쿠루루, 케로로 좀 파란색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오래돼서 1,000원에 구입했고요. 이거는 그냥 좀 광택이 나서 1,000원에, 이것도 1,000원에 구입했습니다. 합쳐서 5,000원이죠? 아주 괜찮은 제품들이 많은데 이거는 뭐 크리스마스 이브 오늘이죠? 오늘하고 내일 방송할 예정입니다. 이상 파일럿입니다. 감사합니다.